대다수의 경우 열감이 주어지는 고주파의 특성상 육백 샷이면 육백 샷 이렇게 샷수만 정확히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예쁜얼굴TV 성형외과 전문의 서빛나 원장입니다. 날씨가 차갑고 쌀쌀해지면서 탄력이 약해지는 것 같다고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계절입니다. 탄력적인 보완을 하고 싶은데 또 여러 연말, 연초 모임들이 많아서 절대 티는 안 났으면 한다고 하시죠. 이럴 때 많이 선택하시는 탄력 시술이 바로 단극성 고주파 계열의 올리지오 등의 시술입니다. 과거에는 써마지라는 장비로 잘 알려져 있고요. 최근 들어 국내에서도 여러 좋은 장비들이 많아지면서 핫하게 리프팅과 탄력 시술 분야에 한 획을 긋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주파 장비는 노화가 되면서 줄어드는 콜라겐의 생성을 도와서 얼굴 탄력의 지지대 역할을 하는 콜라겐의 양과 밀도를 늘리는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나는 너무 잘 맞고 좋아서 가족들도 추천해줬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반면에 나는 긴가민가 한다라거나 그래도 시간과 비용을 들여 치료를 받았는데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우선 정확한 얼굴에 대한 시술 계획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다수의 경우 열감이 주어지는 고주파의 특성상 육백 샷이면 육백 샷 이렇게 샷수만 정확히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얼굴의 탄력도나 피부의 두께 등은 굉장히 사람마다 다르고 같은 내 얼굴을 보고도 고민이 되는 포인트가 그때그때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성을 갖는 개인의 리프팅 시술이 단순하게 샷수로만 난 잘 받았어 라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거죠. 따라서 정확한 내 얼굴에 대한 파악과 진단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리프팅 환자분들께 정밀 등고선 안면 측정을 진행하고 있으며 얼굴 굴곡도나 볼륨 상태, 탄력 상태 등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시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진단과 원장님 상담 이후 진행이 되고 있어 이러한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커스텀 플랜의 경우 당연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내가 탄력이 약해진 부분은 좀 더 샷수나 에너지 배분에 있어 조절을 해줘야겠죠. 다음으로 실제 내가 필요한 에너지량보다 부족한 샷이 들어갔을 가능성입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고주파 시술의 경우 이렇게 소모성 팁이 사용이 되다 보니 팁 하나하나의 가격이 꽤 고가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머니 사정을 고려할 때 샷수를 줄여서 시술받고자 하시는 경우가 꽤 있죠. 저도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원장님, 육백 샷 한 번이 나을까요? 삼백 샷 두 번이 더 나을까요? 인데요. 저의 경우에는 한 번을 받더라도 제대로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고주파의 경우 어느 정도의 샷이 예열샷으로 사용이 되고 그 예열이 끝난 이후부터 남은 샷이 유효샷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따라서 삼백 샷 기준으로 할 때와 육백 샷 기준으로 할 때가 유효샷의 개념으로 보면 두 배가 아니라 그 이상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히 처음 해보시는 경우라면 나와 이 시술이 적합한지 여부를 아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대로 육백 샷을 받고 오히려 그 이후에 피부 상태를 보면서 샷을 줄이는 등의 조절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얼굴에 윤곽수술 등을 하셔서 고정 핀 등이 있는 경우 에너지 값을 일반적인 경우보다 그 부위에 해당해서는 약간 줄이거나 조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흔한 경우이기도 한데요. 내 니즈와 이런 고주파 시술이 안 맞는 경우입니다. 진피층을 공략하는 단극성 고주파의 특성상 이 아이가 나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수는 당연히 없습니다. 깊게 파인 팔자라거나 축 늘어진 볼살이나 이중턱 등등 좀 더 큰 탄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내 니즈에 맞는 좀 더 깊은 층을 공략하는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물써마지를 같이 하는 것처럼 근막층과 진피층을 함께 타겟하는 층별 공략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으로 어떤 시술을 할 거야, 내 주변 사람이 이거 좋다고 했어, 이런 방식보다는 내 얼굴 타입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함께 내 니즈를 고려하여 원장님과 잘 상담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노화가 완전히 진행이 되어 되돌릴 수 없기 전에 최대한 예방하고 씨앗을 뿌리는 개념으로 가꾸어가는 저축의 개념으로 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주파 나에게 효과 없었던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